여기는 청암사입니다. 콩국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콩국수 재료는 콩, 국수, 오이, 소금, 통깨입니다. 이렇게 3번 정도 씻어줍니다. 이렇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줍니다. 콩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조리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콩에 이물질이라든지 돌을 걸러내기 위해서 조리질을 합니다. 깨끗이 씻은 콩을 충분히 불려줍니다. 콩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. 5시간 정도 불린 콩입니다. 물 2500cc를 넣고 콩을 삶으면 되겠습니다. 콩을 너무 오래 삶으면 메주 냄새가 나기 때문에 끓기 시작하고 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. 콩이 삶기면 콩은 찬물에 담궈 식히고 콩 삶은 물은 콩물을 낼 때 쓸 겁니다. 찬물에 식힌 콩은 껍질을 깨끗이 벗겨냅니다. 콩을 갈아 보겠습니다. 콩 삶은 물에 삶은 콩과 통깨를 넣고 갈아주세요. 콩이 잠길 만큼 콩물을 넣어주세요. 갈은 콩물은 면자루에 걸러줍니다. 오이를 채 썰어 보겠습니다. 국수를 삶을 때는 거품이 일어나면 찬물을 3번 정도 부어주세요. 콩국수가 다 완성됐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